안녕하세요. 오늘은 문단 모양 설정하기를 공부하겠습니다. 문단 모양도 글자 모양처럼 모양 복사하기를 직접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바탕화면에서 한컴 오피스 한글 이천십사를 실행하겠습니다. 오늘은 문단 모양 지정하는 법에 대해서 공부하겠습니다. 그래서 문단 모양 지정하는 연습을 하실 수 있게 제가 파일을 카페에 올려놨어요. 그래서 다운 받아 보겠습니다. 네, 인터넷으로 들어가셔서 구로장애인 전산교육장 카페 가시고 한글 이천십사 누르셔서 보시면 기본 가정 문단 모양 설정하기 클릭하셔서 여기 보면 문단 모양 지정하기 이거 클릭하셔서 여기서는 바로 파일 받기를 눌러서 다운받아야 돼요. 그죠? 또 아래로 내려가시면 여기 첨부된 파일 두 개 누르셔서 다운로드 하시고 다운로드 하셔서 파일 받기 이렇게 받으셔도 되죠. 그래서 파일 받기 하시고 파일이 받아지면은 그거 가지고 실습을 직접 해보겠습니다. 파일 받기 누르시고 네, 파일 열기. 네, 그래서 문단 모양 지정하기. 그래서 문단이라는 거는 우리 글 내용 중에 보시면 내용이나 형식 중심으로 끊어서 나눈 단위를 말하는데, 우리 컴퓨터 문서에서는 그 부분마다 엔터를 쳐서 문단을 나눠줘요. 그래서 엔터 친 곳까지가 한 문단으로 해서 문단 정렬과 줄 간격 등을 지정, 지정하셔가지고 어, 문서를 보기 좋게 꾸밀 수 있는 기능을 우리 문단 모양에서 설정해 주시면 돼요. 그래서 문단 모양을 이렇게 우리 도, 서식 누르시면은 요 도구 상자에 이렇게 다 나와 있죠. 이 부분 글자 모양은 지난 시간에 했던 부분이고요. 그래서 여기 보시면 아래쪽에 정렬 방식이 있어요. 문단 정렬 방식 여섯 가지 방법이 있는데 이렇게 사용하셔도 되고, 요 아래 도구 단추 눌러서 사용하셔도 돼요. 그래서 정렬 방식은 첫 번째 양쪽 정렬, 양쪽을, 기, 양쪽을 기준으로 맞추어서 정렬을 표시해 주는 거예요. 내용을. 그리고 왼쪽 정렬은 왼쪽을, 왼쪽을 맞춰서 내용을 표시해 주고, 또 그 다음에 가운데 정렬은 가운데를 기준으로. 그래서 직접 한번 해볼게요. 블럭 잡아주시고 기본으로 지금 다 양쪽 정렬로 정렬이 돼 있어요. 그래서 양쪽, 왼쪽과 오른쪽을 맞추어 내용을 이렇게 표시해 준 거죠. 그 다음에 왼쪽 정렬은 블럭 잡아서 왼쪽 정렬, 왼쪽을 기준으로 내용을 표시해주고 어절, 문장을 구성하는 각각 마디로 띄어쓰기 단위로 줄을 바꾸어서 이렇게 맞추어줘요. 그 다음에 가운데 정렬 블럭 잡으셔서 가운데 정렬 단추 눌러주시면 가운데를 기준으로 양쪽을 맞춰서 내용을 양쪽을 맞추어서 표시해주죠. 그 다음에 오른쪽 정렬 블럭 잡으셔서 오른쪽 정렬 단추 눌러주시면 오른쪽을 기준으로 어절 단위로 줄을 바꾸어서 표시해줘요. 그 다음에 배분 정렬. 배분 정렬은 양쪽 정렬을 먼저 한 상태에서 글자 사이를 띄워주는 걸 말해요. 그래서, 그래서 다섯 번째 배분 정렬 눌러주면 양쪽을 맞추어서 정렬한 후에 이렇게 글자 사이를 띄워서 양쪽에 맞추어서 정렬을 해줬어요. 다음에 나눔 정렬. 나눔 정렬은 양쪽 정렬을 하고 어절 사이를 띄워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단어 사이를 띄워주죠.
그래서 보시면 눌러주시면 이렇게 단어, 한 단어 단어상 여기 띄어서 양쪽을 맞추어서 정렬해주는 기능. 그래서 우리 여섯 가지 정렬 기능을 한번 다 해봤어요. 그래서 또 우리 어, 요 그룹에도 간단하게 왼쪽 여백 줄이기, 오른쪽 여백 늘리기 이렇게 사용하는 다, 기능이 있고, 또 여기 첫 줄 들여쓰기, 내어쓰기 이렇게 있는데 우리 대화상자를 이용해서 한번 해볼게요. 그래서 대화상자를 하실 때는 서식에서 문단 모양 누르시거나 Alt 더하기 T 해서 누르시면 문단 모양 이렇게 대화상자가 나오죠. 그래서 보시면 여백 값을 지정해 줄 수가 있어요. 왼쪽에서 들어가게, 또 오른쪽에서 안으로 여백을 줄 수 있게 설정하는 거고요. 그래서 직접 한번 해보겠습니다. 블럭 잡으시고 네, 문단 모양 들어가시면 왼쪽 여백을 십 포인트로 한번 설정해 볼게요. 십 포인트 하면 여기 미리 보기처럼 이렇게 안으로 요만큼 여백을 줘서 들어갔어요. 설정. 네, 오른쪽 여백. 네, 오른쪽 여백을 더 확실히 보기 위해서 제가 오른쪽 정렬을 해놓고 어, 했어요. 그래서 문단 모양 누르시고 오른쪽 여백에다 값을 십 포인트 주시고 설정 눌러주시면 요 오른쪽 기준선에서 안쪽으로 십 포인트만큼 들어가진 거죠. 네, 우리 문단에 보시면 어, 첫 줄을 들여써서 사용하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이럴 때는 블럭 잡아주시고 문단 모양 들어가시면 여기 첫 줄 들여쓰기 눌러서 기본 십 포인트로 설정해서 설정 눌러주시면 여기 첫 줄에 한 칸이 이렇게 띄어진 거를 보실 수가 있어요. 다음에는 내어쓰기 기능 있죠. 내어쓰기 기능은 우리 첫 줄 내어쓰기는 어, 여기 보시면 다시 문단 모양에 가셔서 이 내어쓰기 하면은 설정 누르면 이렇게 여기 기준점이 여기가 되고 안으로 첫 번째 줄이 앞으로 십 포인트 나와 있는 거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다음에는 이제 줄간격, 줄간격 블럭 잡으셔서 기본값은 백육십으로 지정이 돼 있어요. 그래서 백육십으로 지정이 돼 있어서 우리가 값을 줄일 때 여기 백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백 하면 줄하고 줄 사이의 간격이 이렇게 줄어든 거를 아실 수가 있죠. 그리고 도구 상자에 있는 여기 퍼센트가 줄 간격이에요. 그래서 여기서 바로 지정을 해주셔도 돼요. 백삼십 이렇게 지정하셔가지고 문단 모양 설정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우리 문단 모양 지정하는 기본 설정하는 거를 공부해 봤습니다. 네, 요 창은 저장해 놓을게요. 파일에서 저장하기, 다른 이름으로 저장할게요. 다른 이름으로 저장하기. 그래서 라이브러리에 문서방에 저장 눌러주시고 이 창은 닫고 우리 지난 시간에 글자 모양 설정했던 문서를 불러오겠습니다. 그래서 저장한 위치에서 바로 가져오셔도 되고 카페에 제가 다시 한번 올려놨어요. 그래서 이 내용을 다운로드 해서 바로 사용하셔도 돼요. 네, 파일 받기 누르셔서 파일 열기. 네, 네, 눌러주시고 우리 지난 시간에 했던 어, 그 기본 문서고 우리가 설정했던 거예요. 그러면 여기를 블럭을 잡으셔서 가운데 정렬, 가운데 정렬로 해주시고 그 다음에 이, 이 부분, 이 부분은 음, 이 부분 아래쪽에 개요, 위치, 무늬 이 부분을 우리 교재에서 블럭 잡으셔서 왼쪽 여백 늘리기 단추를 네 번 눌러주래요. 그래서 요 왼쪽 여백 늘리기 단추를 하나, 둘, 셋, 네 번 눌러서 안으로 들어가게. 네, 똑같죠, 아래도. 그래서 여기를 클릭하시고 이것도 지난 시간에 모양 복사했던 거 모양 복사 눌러주시면 이번에는 문단 모양이에요. 글자 모양, 문단 모양 한꺼번에 할 때는 이걸 다 눌러서 하셔도 돼요. 문단 모양 해서 복사해 놓으시고 또 이 부분을 블럭 잡아서 모양 복사 단추 눌러주시면 바로 설정한 값으로 왼쪽 여백 늘리기가 네 번 누른 값으로 바로 변경이 되죠. 네, 이렇게 해서 모양 복사까지 해봤어요.
또 우리 연습 문제에는 줄간격을 백사십 퍼센트로 해주라는 게 나와 있어요. 그래서 요 줄간격을 어, 클릭하시고 줄간격을 여기서 백사십은 없으니까 직접 입력하셔도 돼요. 백사십으로 해서 엔터 쳐주시면 줄과 줄 사이의 간격이 줄어들었죠. 그래서 블럭 잡고 백사십 그래서 줄간격 설정하는 것까지 우리 공부를 해봤습니다. 그래서 오늘 수업을 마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오늘은 문단 모양 설정하기와 문단 모양 복사하기를 공부하였습니다. 복습으로 문단 모양 설정하기와 문단 모양 복사하기를 연습하셔서 활용해 보세요.